고요한 새벽, 예불 소리가 하루를 깨웁니다.
삼업진원 옴 사바바바 수다 살바 달마 사바.
스님과 함께 사는 친구들도 깨어나는 시간. 차 한 대가 산길을 오릅니다.
아유, 저희 보사님들 오셨어요?
아, 네.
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오래간만이에요.
네.
아, 스님, 저 얼굴이 환해지셨네요.
아, 보사님도 그냥 환해지셨네.
마음이 답답할 때면 스님을 찾아온다는 신도들.
손으로 따고 이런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
혼자 사는 스님의 일손을 도우려 나섰는데요.
이거는 원래 불 꺼놓고 먹어야 됩니다. 왜냐하면 벌레가 많아서 벌레가 또 약이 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어렸을 때 불 꺼놓고 개복숭아 먹은 기억이 좀 새록새록 솟아납니다. 예.
추억을 꺼내 먹듯 이 먼 곳까지 와서 열매를 따다 보면 한나절이 금방 흘러갑니다.
유명하잖아요.
속세를 벗어나 여기까지 스님을 찾아오는 이유는 뭘까요?
있죠, 시름을. <laughs> 생각이 안 나잖아요. 뭐가 없잖아요. 여기 와이파이도 안 터지는데 데이터도 안 되고.
우리가 마음속에 늘 갈구하던 그 평온한 마음 그런 거 아닐까?
<clears throat> 자, 아닙니다.
이 복숭아 이 표피에 잔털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 먹으면 안 되거든요. 껄끄럽고. 그래서 그 털만 벗겨내야 되는데 손으로 일일이 그걸 벗겨내자면은 힘들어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식 푸대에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밟으면 털만 싹 없어지죠, 나중에.
오, 그 생각은 못했네.
일일이 이렇게 하면 내 이제 장단지가 전국으로 퍼지는 거예요.
신기하게도 스님 말씀처럼 잔털은 물 위에 떠오르게 됩니다.
아니, 이건 이제
손길이.
엄청나게 해요. 공양하시다가 끝나면 차도 마실 시간 없고 후식도 안 드시고 그냥 바로 가서.
일 자체만 이렇게 열심히 하면은 그 근면 성실한 농부고, 예, 그래도 이제 아직 좋은 일이잖아요.
그렇죠.
그렇게 근면 성실하게 살아가는 농부죠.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다가 알아차림까지 확립이 되면 이제 그 명상이라고 이제 행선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.
현상을 보는 것을 넘어서 자각하게 되는 일이 명상의 시작이라 믿는 능조 스님.
거기 있는데 통이.
잠시라도 스님 곁에 와서 말씀 나누는 일이 이분들에게는 참 귀한 위로일 겁니다.
네, 너무 좋습니다.
잘 뺐다 갑니다.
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예, 잘들 내려가세요.
네.
네.
소요가 사라진 자리. 스님, 다시 혼자가 되셨네요.
예, 가장 이렇게 원본이 혼자 있음이거든요. 그게 기본 나의 원본이죠. 오면 오는 대로 좋고 또 가면 간 대로 이제 혼자 있음도 좋고 두 가지를 다 이제 이렇게 제 수용하려고 노력하거든요.
새소리만 들리는 조용한 숲에서 자신과 마주합니다. 그 스님 곁에 앉아 조용히 나를 돌아보는 참 귀한 시간이었습니다.
내 마음만 비우고 그렇게 하다 보면 욕심 사라지는 신선 그렇게 사는 거.
안이여 보살.